아재개그 네 번째 이야기. 박쥐의 고향인 나라는? 베트남. 총쏘기가 직업인 사람을 두 글자로 하면? 잡탕. 무가 새에게 자기소개할 때 하는 말을 네 글자로 하면? 버드나무. 고양이를 건네주며 하는 말을 두 글자로 하면? 자켓. 깡통 여러 개를 때리다를 네 글자로 하면? 캔들 가격. 소풍 가는 학생에게 삶이 뭐냐고 물었을 때 대답을 네 글자로 하면? 삶은 계란. 간단한 병은 폭력을 사용해서 고치는 병원의 슬로건을 세 글자로 하면? 폐잔병. 세상에서 제일 쉬운 수는? 19만. 산에 올라가서 거사를 모의함을 네 글자로 하면? 산업혁명. 고려대학교에서 티켓을 나누어주는 물고기를 다섯 글자로 하면? 고대표준어.